안녕하십니까? 40년 넘게 당뇨 환자와 함께해온 한의사 김성극입니다. 오늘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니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작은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 관리에 도움되는 세 가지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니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저에게 진료를 받으러 오신 40대 직장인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바쁘다 보니 아침은 편의점 음식, 점심은 라면, 오후에는 단 음료로 버티셨죠. 결국 건강검진에서 당뇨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약만 먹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진짜 건강을 얻기 어렵습니다. 물 대신 마시는 차만 바꿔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합병증 때문입니다. 뇌졸중, 심근경색, 신장질환, 발괴사 같은 족부 궤양. 이 모든 게 높은 혈당에서 시작됩니다. 실제로 혈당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 시력을 잃을 뻔한 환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뇨는 오늘 관리하지 않으면 내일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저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차를 권합니다. 커피, 단 음료, 가당 음료 대신 차를 마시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자주 권하는 세 가지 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둥글레차입니다. 60대 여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물은 많이 마셔도 갈증이 계속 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분께 둥글레차를 권했는데 하루 두 잔씩 마시면서 갈증이 줄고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둥글레는 동의보감에서 상약, 즉 보약 중의 보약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액을 보충하고 갈증을 없애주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혈당 강하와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단, 속이 냉하고 설사가 잦은 분들은 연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여주차입니다. 여주는 쓴맛이 강해서 처음엔 마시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주에는 놀라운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식물성 인슐린인 피인슐린, 그리고 카란틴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당을 낮추고 췌장을 보호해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50대 남성 환자분은 여주의 쓴맛 때문에 싫어했지만 가족의 권유로 차로 꾸준히 드셨습니다. 몇 달 뒤 혈당과 당화혈색소가 개선되었습니다. 여주는 생으로 먹기 힘들다면 말려서 차로 드시면 훨씬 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우리에게 친숙한 음식이지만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손발이 차고 식사 후 설사를 자주 하던 환자분께 생강차를 권했습니다. 꾸준히 드신 후 속이 편해지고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순환을 개선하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 연구에 따르면 2형 당뇨 환자에게 하루 1g의 생강을 섭취시켰더니 혈당 수치가 약 12% 낮아졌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생강차는 둥글레와 반대 성질을 가지므로 손발이 차고 소화가 약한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차가 나에게 맞을까요? 둥글레차는 열이 많고 마른 체형, 갈증이 심한 분에게 좋습니다. 여주차는 혈당 조절이 최우선인 경우 권합니다. 생강차는 손발이 차고 소화가 약한 분에게 적합합니다. 환자분들의 사례를 떠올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당뇨약을 복용 중인데 차를 마셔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둘째, 하루 얼마나 마시면 좋을까요? 차처럼 하루 한두 잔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세 가지 차를 섞어 마셔도 될까요? 체질에 따라 가능합니다. 처음엔 소량으로 시도하고 몸의 반응을 확인하세요. 생활 속에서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아침 출근길 커피 대신 둥글레차를 텀블러에 담아보세요. 집에서는 가족과 함께 여주차를 끓여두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생강차로 몸을 따뜻하게 지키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혈당 관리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둥글레차는 진액을 보충하고 갈증을 줄여줍니다. 여주차는 식물성 인슐린이 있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당과 면역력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당뇨 관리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오늘부터 내 체질에 맞는 차를 하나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물 대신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건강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